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사회적경제지원센터에서 재능나눔 봉사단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이은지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올 한 해 동안 재능나눔 봉사단을 통해 상담 요청해 주신 내용 중 인사노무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저희 센터에서 운영 중인 재능나눔 봉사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재능나눔 봉사단은 강원도 사회적경제지원센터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으로 도내 사회적경제 기업을 대상으로 전문가 자문 및 컨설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재능나눔 봉사단 상담 프로그램 신청 방법은 저희 강원도 사회적경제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 신청을 하실 수 있으며 전화, 팩스, 이메일 등을 통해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분야로는 경영전략, 인사노무, 재무회계, 마케팅, 법률자문 등이 있으며 자세한 분야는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천이십 년 재능나눔 봉사단으로 문의 주신 인사노무 질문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취업규칙을 꼭 만들어야 하나요? 우선 오 인 미만의 경우 우리 근로기준법은 제구 장 제구십삼 조부터 구십칠 조까지 취업규칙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로기준법 제십일 조 제이 항에 따라 시행령 제칠 조에 상시 네 명 이하의 근로자를 사용하고 있는 사업장에서 적용하는 법 규정을 별표 일로 규정하고 있는데 취업규칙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오 인 미만의 사업장이라면 반드시 취업규칙을 작성해야 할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오 인 이상의 확장 가능성이 있는 경우 우리 근로기준법 제구십삼 조에 따르면 상시 열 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용자는 취업규칙을 작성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하여야 하고 변경하는 경우 또한 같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근로자가 오 인 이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더라도 십 인 미만이라면 취업규칙을 반드시 작성하여야 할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오 인 이상 사업장의 경우 근로기준법이 전면 적용되므로 꼭 고용노동부에 신고하지 않더라도 취업규칙을 작성하여 운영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코로나십구로 휴업하게 되었습니다. 직원들에게 휴업급여 지급해야 하나요? 지급해야 한다면 어떻게 계산해야 하나요? 오 인 미만의 경우 우리 근로기준법 제사십육 조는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하는 경우에 사용자는 휴업기간 동안 그 근로자에게 평균 임금의 백분의 칠십 이상의 수당을 지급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근로기준법 제십일 조 제이 항에 따라 시행령 제칠 조에서 정하고 있는 오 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되는 별표 일 규정을 보면 제사십육 조는 포함하고 있지 않아 코로나십구는 물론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한 경우에도 휴업수당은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오 인 이상일 경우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을 하면 근로기준법 제사십육 조에 따라 휴업수당 지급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휴업하는 경우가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하는 것인지 문제가 됩니다. 우리 고용노동부 코로나십구 휴업수당 관련 지침에 따르면 사업장 내 접촉자 등이 없어 현실적으로 감염 가능성이 매우 낮거나 매출이 줄어들어 자발적으로 휴업할 경우에는 사용자의 귀책 사유에 해당하여 휴업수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추가 감염 방지를 위한 정부 대책으로 감염병 예방법에 의거한 휴업인 경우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보기 어려워 휴업수당이 미발생합니다. 즉, 정부와 보건당국의 지시에 따른 휴업은 휴업수당 대상이 아니지만 사업장의 매출이 줄어들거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보건당국 지시 없이 휴업하는 것은 휴업수당 지급을 해야 합니다. 휴업수당 계산법은 화면과 같습니다. 세 번째, 만 육십오 세 정년이 된 근로자의 계약 만료 시 법인에서 계속 고용할 수 있나요? 정년으로 인해 계약이 만료되었을 경우 계약 종료 안내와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 규정에서 정년이 만 육십오 세로 만료되었다면 법인이 정년 퇴사한 근로자를 계약직 기타 근로자로 고용해야 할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법인 인사위원회를 통해 정년 퇴사 처리를 한 후 계약직으로 재고용하는 것은 법인의 재량입니다. 정년 이후의 고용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년 이후의 고용 형태가 법으로 정해진 바는 없으나 통상적으로 촉탁직이라는 표현을 써 계약직 근로자로 고용합니다. 우리 기간제법은 오 인 미만 사업장과 고령 노동자에게 적용되지 않으므로 통상 정년 퇴직한 근로자는 건강에 이상이 없다는 확인이 된다면 계약직 근로자로 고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정년 이후에 특정 인물만 고용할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약 정년퇴직한 근로자가 다수이고 관행적으로 오랫동안 대부분 촉탁직 근로자로 고용한 후 근로계약을 갱신해 왔는데 특정 근로자만 배제한다면 갱신 거절에 합리적인 사유가 있어야 하므로 부당해고 소지가 충분합니다. 그러나 오 인 미만 사업장 또는 정년퇴직하는 근로자를 기간제로 재고용하는 관행이 오랜 기간 형성된 것이 아니고 정년퇴직하는 근로자가 수가 많지 않은 가운데 특정 근로자만 일부 고용한 것이라면 노동법상 문제는 크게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 번 직원의 연차 유급 휴가는 어떻게 계산하나요? 연차 유급 휴가 미사용 수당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먼저 계약 기간이 일 년 이하의 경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년 미만 근로자는 일 개월 개근 시 일 일의 유급휴가를 주면 됩니다. 즉, 일 년 동안 개근하였다면 십일 일의 연차 유급휴가가 발생하며 만약 육 개월 근로 후 퇴사하였다면 육 일의 연차 유급휴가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 삼 개월 수습기간 후 정규직 전환일 경우입니다. 삼 개월 수습기간이라고 하더라도 계속 근로한 기간으로 산정하기 때문에 계산법은 위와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연차 유급휴가 미사용 수당에 대한 계산법입니다. 우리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 제오 항은 연차 유급휴가는 취업규칙 등에서 정하는 통상임금 또는 평균임금으로 지급합니다. 일 일 통상임금은 통상시급을 일 일 소정 근로시간으로 곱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고용에서 오 인 미만 사업장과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 먼저 오 인 이하 사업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즉 사 인 이하 사업장도 근로기준법의 상당 부분이 적용됩니다. 근로계약서 작성, 근로자 해고 시 한 달 전 해고 예고에 대한 의무, 네 시간 근로 시 삼십 분의 휴게시간 지급, 일 주 열다섯 시간의 소정 근로 시 주휴수당 지급, 출산, 육아휴직 등의 모성보호 규정, 퇴직금 지급, 최저임금 준수 의무가 있습니다. 오 인 이상 사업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 인 이상 사업장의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에 따라 정당한 사유와 절차 없이는 근로자를 해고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근로관계를 종료할 경우 매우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일 일 여덟 시간, 일 주 사십 시간이라는 법정 근로시간도 적용되고 있으며 일 주 열두 시간 이상의 연장 근로도 제한되기 때문에 근로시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연장, 야간 휴일 근로 시 오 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 해당 통상시급만 지급하면 되지만 오 인 이상 사업장의 경우에는 통상임금의 오십 퍼센트를 가산하여 지급해야 할 의무가 발생되며 연차유급휴가 지급 의무, 휴업수당 지급 의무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바뀌는 주요 노동법이 있나요? 먼저 주 오십이 시간제가 전면 시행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 오 인 이상 오십 인 미만 사업장도 앞으로 휴일 근로를 포함하여 일 주 열두 시간 이상의 연장 근로는 금지됩니다. 두 번째, 법정 공휴일의 유급 휴일화가 진행됩니다. 소위 빨간 날이라고 불리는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따라 법정 공휴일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삼십 인 이상 삼백 인 미만 사업장에도 적용됩니다. 세 번째, 근로시간 단축제도 확대 시행됩니다. 앞으로는 가족 돌봄, 본인 건강, 은퇴 준비, 학업을 위해 근로시간을 단축하겠다고 사용자에게 요청하면 특별히 허용할 수 없는 예외 사유가 없다면 반드시 허용해야 할 법적 의무가 발생합니다. 네 번째, 이천이십일 년 최저임금 시행 및 산입 범위가 확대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복리후생비나 상여금이 상당 부분 포함됩니다. 그러나 사회적 경제 조직의 경우 최저임금 수준의 월급이 많으므로 가능하면 전액 포함되기 전까지 기본급 외에 복리후생 수당을 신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육아휴직 이 회 분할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육아휴직의 경우 일 회까지 분할할 수 있었는데 분할 사용 횟수가 이 회로 확대되었습니다. 이상 이천이십 년 재능나눔 인사노무 큐 앤 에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